그 설경구 배우가 이제 그 취임식장에서 하는 연설, 그게 이제 많은 관객들의 이제 분노를 불러일으킬 것 같은데요. 그 장면이 이제 보통은 좀 흔하게 악랄하게 얘기하거나 그런데 굉장히 다른 톤으로 연기가 됐고, 근데 특히 이제 그 잡으신 카메라 각도가 제가 뭐 잘못 느꼈을 수도 있는데 그 오손 웰즈의 시민 케인 생각이 많이 났습니다. 그래서 혹시라도 뭐 참고하신 부분이 있는지 궁금하고요. 설경구 배우께는 그 굉장히 중요한 씬인데 또 그동안 여러 그런 비슷한 대사를 했던 배우들하고는 다른 톤이 나온 것 같습니다. 어떤 고민이 있으셨는지 궁금합니다.
감독님부터, 예, 대답.
네네, 제가 먼저 말씀을 드리자면, 네, 말, 그 언급하셨던 그 영화를 함부로 제가 <laughs> 입에 올리면 안 될 것 같고요. 그, 그 장면 이제 선배님이 굉장히 길게 본인의 감정과 본인의 그 출신 성분과 어렸을 때부터 갖고 있었던 여러 가지의 본인의 것을 녹여내셨던, 그래서 쭉 이렇게 카메라가 천천히 빠지는 그 컷 같은 경우는 사실은 어, 그 컷은 그렇게 긴 테이크로 긴 컷으로 찍을 계획이 사실은 아니었고요. 앞에 초반 대사를 먼저 선배님한테 이제 부탁을 드려서 그 정도 한 두 문장 정도를 찍고, 그 다음에 사실은 컷을 바꿔서 앵글을 바꿔서 찍을 계획이었어요. 그리고 선배님한테 그렇게 말씀을 드렸고, 그래서 이제 딱 액션에서 이제 딱 연기가 시작이 됐는데, 어, 그때 제가 너무 선배님 연기에 너무 얼어붙어서 너무 엄청난 연기를 봐서 컷을 못했어요. 그리고 촬영 감독도 얼어붙어서 모두가 약간 어 이게 뭐지? 약간 이런 느낌으로 그 연기를 지켜보다가 컷을 못하는 사이에 선배님이 그 연기를 끝까지 다 하셨고, 그건 딱 이 세상에서 딱 한 번만 했던 연기입니다. 근데 여전히 저는 그, 그 장면을 볼 때마다 약간 전율이 일거든요. 예, 진짜 약간 어떤 경이로운, 이건 약간 어떤 걸 찍었다, 어떤 연기를 촬영했다라는 느낌이 아니라 어, 뭔가 너무 엄청난 걸 목격했어, 약간 이런 느낌으로 연출했던 기억입니다. 그래서 예, 말씀하셨던 그런 뭐, 뭐 영화적으로 어떻게 찍겠다 뭐 이런 계획은 사실은 뭐 딱히 없었고, 그냥 설경구 선배님을 정확히 잘 담아야겠다 정도의 느낌이었는데, 예, 근데 정말 예상치 못했던 너무 엄청난 장면을, 예, 그래서 아까도 사실은 보다가 아까 거기서 울컥했는데 오늘 거기서 제가 울었으면 되게 흉했겠죠? <laughs> 잘 참은 것 같아. <laughs>
예, 그다음에 설경구 배우님, 예.
예, 되게 부담되는 씬이었어요. 혼자 그 강당을 첫 등장부터 해서 끌고 가야 돼서. 근데 저는 글쎄 뭐 다르게 봐주셔서 너무 감사드리는데, 어, 뭐 지금 생각해 보니까 어떻게 했나 생각해 보니까 저는 그 정말 이 악랄한 대사를 저는 좀 자기 연민으로 했던 것 같아요. 예, 준지에 대한 연민으로 접근을 좀 하지 않았나. 그래서 좀 오히려 저는 그 준지가 내뱉는 말에 저는 좀 그 준지의 말 한마디 한마디가 좀 마음이 아팠어요. 저 오늘, 오늘 보는데 이렇게 막 잔인한 대사인데 준지 입에서 나오니까 아, 제가 저런 말을 하면서 어떤 정체성의 혼란과 컴-, 온갖 컴플렉스와 그걸 지우려고 또 이기려고 그 성공해야 되고 또 권력에 막 지-, 집착적으로 어, 했던 그 준지의 모습이 저는 그대 사회도 자기한테 하는 이야기도 있지 않나, 오히려 막, 어, 좀 그렇게 좀 저는 느꼈던 것 같고, 저는 그런 대사를 예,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 준지에 대한 좀 연민으로 좀 생각이 들더라고요. 예.